세수 잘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선생님?
왜?
선생님 이게 뭐예요?
절반도 안 찼답니다.
연예인 만나면 어떡해요? 연예인 만나면 어떡해요?
인사해야지. 어, 저 찢으셨어요.
카텔란 씨 기다려. 선생님 손 출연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진짜일 수도 있죠. 입니다. 어, 해설 자동 재생.
미안.
아니요, 가실게요.
와, 야, 내 진짜 깜짝 놀랐다.
응, 용서.
예뻐. 응, 화장실 기생충이야.
어, 어 저는 못 이기겠는데요?
니 내랑 키 똑같잖아. 장난치나. 막 돌았나?
저, 저, 노나. <laughs>
아, 그리고 좀 불쾌한 게 있어.
뭔데요?
머리카락을 돌았나?
그래도 이쁘게 꾸며 있어가지고 기대 좀 했는데 초파리가 오백 마리가.
오백 마리.
장만해도 될 것 같을 곳이 많은데요.
너무 귀엽다.
팔찌.
딱 봐도 키티네. 케이티엑스 타고 가면서 봐도 키티네.
어, 이거, 이거. 선생님, 혹시 빚 필요 없으세요?
어.
선생님 뭐 하세요? 그렇습니다. 뭐야? 아, 진짜 이쁘다.
근데 바지가 단이 하나 뜯어졌다.
왜요? 에헤이.
그래서 바지가 지금 질질 끌린다.
에헤이, 저졌네, 이거.
젖었네 이거.
반지 꼬리.
바지 끌려.
반지 꼬리 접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지가 질질 끌려요.
다리 뜯어졌거든요. 라라라라따.
왕팽 나댔어. 줬어. 나중 나중. 야, 니 그거 통장 없어도 편해. 아! 나 바람 났어. 따라 죽는 것. 장바구니 좀 끼어봐요. 힘세고 강한 아침. 오, 개멋있다.
뭐지?
어, 잘 보고 갑니다. 이야.
근데 이것 좀 보세요. 디토 같아요.
제가 선무기 받노.
<laughs> 어때요?
어데요.
예.
예. 어, 그거, 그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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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형은 아, 물론 아리수잖아.
아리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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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송해.
나 세상이 날 억까하는 것 같아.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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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세수 잘했습니다.
<laughs> 선생님, 얼굴 왜 전체 다.
미안. 근데 지금 진짜 잘 찍고 있어. 그 부분이 진짜 맛있어.
구청에서 내려서 갈아타야 하는데 잘못 보고 내렸는데.
돌았나?
어, 엉덩이 모양.
신뢰감 제로.
집에 가고 싶어.
재밌겠네요. 재밌겠네요.
뚱땅 뚱땅 땅 뚱땅 뚱땅 땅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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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가면 막 돌았나?
뚱땅 뚱땅 뚱뚱땅 뚱땅 땅 뚱땅 뚱땅 뚱. 뭐 갖고 싶으신데요?
어, 귀여운데? <laughs> 뚱땅 땅 뚱땅.
제발 좀 자, 자라. 제발요. 행배야 만날 시직인다.
여기다 그림 견아 맛있어. 이거 몰라?
뭐 하시는 거예요?
드럼 배운 적 없음. 좋됐다. 먹어라. 많이 먹어라. 새끼야. 먹어라. 음. 줄줄 나노. 한 개도 안 힘들다. <laughs>